7시형 구발 롤링하고 내가 12합하고 히드라 하나 탈 갈게. 필요한 걸로. 이제 탈이 필요하면은 상대가 저그가 있어야 되고요. 상대가 저그가 없으면은 오히려 히드라가 좋을 수도 있거든. 지금 12합 할 거라 이번 판. 아, 노스포 3회 히드라요? 오케이, 알겠습니다. 한번 보여드릴게요. 그 정도 팬 서비스는 가능하지. 자리가 좋기 때문에. 근데 점프라서 하면 안 되겠는데요? 씨발. 노스포 3회 타고 링 찍다 히드라 갈게요. 지금은 노스포 3회 타고 히드라 바로 가면은 개 털릴 것 같은데? 이거 상대 테란 3종이라 이거 내가 링을 좀 해줘야 돼. 이거 메카면은 히드라 바로 하고 맘에면은 링 좀 해줘야 될 것 같은데? 일단 노스포 3회는 가능하긴 해요. 그래도 얘가 메카만 아니면. 양포에다가 우리 팀 구발도 있어서. 근데 이렇게 빌드 타면은 우리 팀이 할 게 없겠는데? 방어하는 거밖에? 내가 싹 다 쓸어버려야겠는데? 빌드가 내가 못 쓸어주면 못 이기는 사이즈긴 해. 자, 노스포 3 hatchery. 자, 3햇은 361을 먹겠습니다. 7시 형님이 어차피 올링을 하실 거기 때문에 3햇은 이제 361을 먹어주고요. 자, 시원하게 짤게요, 그냥. 시원하게 째고. 러시아 매치 잘하고. 오케이. 천천히, 천천히 링싸움만. 자, 일단은 이거 근데 방업링을 좀 쓰다가 나중에 히드라 가야겠는데? 아닌가? 바로 가면 샘포랑 벙커 당해서 못 이길 것 같고, 방업링으로 좀 이득을 보다가 그러고 이제 그걸 가야겠다. 내가 봤을 때 이거 방업링이 맞아. 선발하고 방업링.
자, 드론 일단 최적화 시킬게요. 본진 8개. 2개 더 빼서 3종이 돌리고, 여기도 하나 붙여주고, 자, 3바로 빼주고요. 이제 링을 좀 찍어봅시다. 이제 지금부터는 드론을 더 째면은 센터가 그냥 잡히기 때문에 이게 좀 찍어놓고, 좀 하나 지어놓고, 자, 이러고 역저글링 한번 찍어서 이 링으로 득을 좀 본다 마인드예요. 가스 하나만 더 해주고 다시. 우리 링이 좀 많네. 이 링을 쓰는 게 좋긴 한데 일단은 어디로 쓸까? 천천히 천천히 모아봐. 근데 마린 합류되면 안 되는데. 잠깐만. 소모 한번 하자. 이거 소모해야겠다. 네. 마린 오기 전에 소모 한번 하자. 마린 합류되면 좆되거든 우리 지금. 오케이, 합류되기 전에 소모하자. 좀 못 싸우긴 했는데 어쩔 수 없다 이거. 좆됐다 씨발. 개못 싸웠다 근데. 근데 이렇게까지 못 싸울 줄 몰랐어. 물량 개많아. 오나 오나 오나? 와주면 thank you긴 한데 지금은. 비전 한번 갑시다잉. 갇히면 노답이기 때문에. 아, lair 누를게요. 근데 이거 좀 히드라 각이 안 나온다. 상대가 딱 센벙을 알맞게 잘 지어놔서. 형님 좆된 각이 보입니다 지금. 예. 존망했어요. 상대 대처가 굉장히 좋아요 지금 보니까. 잘하는데 애들은 왜 이렇게 잘하냐? 여러 가지 막. 그냥 오로 쌩 까자 그냥. 쌩 까봐. 나도 쌩 깔게.
너무 불리한데? <laughs> 씨발? 이렇게 불리할 줄 몰랐네. 아, 이게 동굴님이 노스포 3m라 그래서 이거 동굴님 때문에 더 불리해졌네. 생각해보니까 아직 할만해. 불리하긴 하지만 희망은 아직 있긴 해요. 아카데미 깨는 거 일단 좋고, 그나마 할 거 저거밖에 없어 우리. 이거 내가 3까지 살아가면서 하이브까지 가야겠다, 이기려면. 드라도 개 많네. 죽겠네. 7시 형 가스 먹고 하이브 저글링 가세요. 방일업하고. 야, 9시가 탈이 나보다 더 빠른데? 이 타임. 진짜 개불리하긴 해. 이 전략이 우리가 좀 초반에 빌드가 안 좋았어가지고 너무 싹 불리한데 생각보다. 이길 각이 일단 안 보일 수준이긴 해요 지금 일단은. 상대도 좀 나쁘지 않게 하고, 상대가 대처가 좋다. 운영이 생각보다. 상대 운영이 생각보다 좀 좋아서 빡치네.
앞마당 깨면은 괜찮긴 한데? 일단 당장은. 다크로 지켜야 될 것 같은데? <coughs> 가면 안 될 것 같은데? 다크 잡아. 구를 죽여야겠다. 이게 탈 때문에 애매하네. 다크로 막아봐, 일단. 내가 구 죽일게. 탈로. 죽이면 될 것 같은데? 아니지? 슈발. 야, 탈 왜 이렇게 많아, 상대? 뺐는데? 탈 왜 이렇게 많냐, 9시? 가스가 많았나?
우리 9부터 갈래? 가실 때? 9부터 가자. 7시 업저글링 좋다잉.
Our forces are under attack.
나도 방위업 링이라 쎄. 안할 링이야. 나. 우리 저경도 1, 1업이지 않나? 아, 2, 1업이네. 업 좋네. 업골로 가자, 우리는. 업발로 주자, 그냥. 가대기까지 나왔고요. 가대기 맛이 어때? 올 때 가대기 맛이. 그래도 이긴 했다잉. 테란이 좀 어리버리 해가지고. 아, 이거 동굴님 말 듣고 노스포 3회 처리하니까 근데 게임 져있긴 하다.